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성명리의 매산입니다. 오늘은 제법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매년 학생들 수능시험 볼 적에는 어떻게 그렇게 일기예보를 잘 맞추는지 날씨가 쌀쌀했었는데요. 요 근래 와서는 아무래도 좀 푸근한 날이 많았죠. 근데 오늘은 또 쌀쌀해졌네요. 아무튼 올겨울 들어서 제일 쌀쌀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또 실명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태어난 공주님의 팔자인데요. 저희 집에 오시는 고객 한 분의 손녀입니다. 장명 때문에 오셨다가 명을 잠깐 알게 됐는데요. 이 공주님의 명을 가지고 오늘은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5시에 태어났습니다. 팔자 잠깐 볼까요? 자, 2019년 11월 13일 5시입니다. 이렇게 5시에 태어났는데요. 이제 우리 공주님 여자니까 이렇게 곤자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곤명 또는 뭐 곤조 이러지만 남자명인 것 같을 때는 권자를 붙입니다. 네, 건명, 건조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아무튼 건자가 들어가면 남자명이다. 곤자가 들어가면 여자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무튼 2019년 11월 13일 5시, 어저께죠. 어저께 5시에 태어난 이런 공주님의 팔자인데, 우리가 팔자를 보는 순간에 뭐에다가 시선이 가야 된다고요? 예, 일간에 간다고 했습니다. 일간이 왜 일간에 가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일간을 아신이라고 하죠. 내 몸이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 있다면 5천만의 대표가 누굽니까? 대통령이죠. 이 여덟 글자의 대표가 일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간을 보니까, 자, 일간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10글자 중에 한 글자겠죠. 그런데 보니까 갑자입니다. 갑목입니다. 갑이란 글자는 어떤 글자입니까? 우리 10간 중에서 제일 첫 번째고 60갑자 중에 제일 첫 대가리가 들어가는 것이 갑자죠. 그러니까 이 갑이라는 것은 우두머리를 뜻하기도 하죠. 이 갑목을 우리가 왜 나무에다가 비유했을까요? 보이지 않는 기죠. 이 팔자라는 게 보이지 않는 기입니다. 보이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기를 설명하려니까 어디에든가 이렇게 비유해야만 설명이 되죠.
그래서 갑목, 나무의 기질하고 가장 그 유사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갑목, 을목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갑목은 쭉쭉쭉쭉 자라나는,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에게 얘기한다면 자립심이 강하다, 독립적으로 강하다. 그러니까 이 갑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먼저 갑목에 대한데 일간을 먼저 우리가 알게 되면, 아, 이 사람은 어떤 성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먼저 알게 되죠. 자, 이와 같이 갑목은 또 우리가 짐승에다 집어넣어봤죠. 갑을병정 무경신임계 지난번 공부할 때 짐승에다가 어디다 비유한다 했습니까? 여우라고 했습니다. 여우는 꼬리 달린 아홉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립심이, 독립심이 강한 그런 짐승이기 때문에 여우를 거기다가 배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갑목 일간을 먼저 분석해 봤다면 그 다음에 시선이 어디 간다고요? 월지에 간다고 했습니다. 왜 월지에 갈까요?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 이거 아닙니까? 네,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왜 월지냐? 우리가 우리 월지는 계절을 얘기하는데요. 무슨 달에 태어났느냐, 이걸 왜 우리가 격국용신이라고 하죠. 월지가 우리 팔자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월지에서 격국용신을 잡는다. 그래서 월지를 봅니다. 그래서 일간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그 팔자에 월지가 어떤 글자인가를 한번 봅니다. 자, 월지를 보니까 자, 우리 을해월에 태어났습니다. 해라는 글자는 뭐죠? 물이죠. 짐승 따지면 돼지입니다. 이 돼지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월지가 우리가 격국이고 용신이라고 했습니다. 네, 격국과 용신이 월지라고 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해는 지장간이 뭐가 있죠? 네, 무, 갑, 임이라는 천간의 글자가 들어있죠. 지난번 말씀드렸죠? 이 지지의 글자는 그릇이라고요. 그릇 속에 뭐가 담겨 있느냐? 아, 그것이죠. 그 담겨 있는 글자가 지지 속에 천간의 글자가 들어있습니다. 담겨 있는 거죠. 무토와 갑목과 임수가 해의 그릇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순서를 볼 적에 요게 1순위, 2순위, 3순위입니다. 그러면 천간에 이렇게 드러난 글자가 이 세 글자 중에 수가 있느냐, 목이 있느냐, 토가 있느냐를 봅니다. 그런데 봤을 적에 천간에 드러나 있는 글자가 물이 없습니다. 그 갑목은 있습니다. 갑목은 있는데 이건 나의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잡지 않고요. 세 번째로 들어와서 이 무토를 잡아야 되겠는데 무토는 천간에 기토가 들어있습니다. 드러나 있는 글자가. 그럼 토로 잡았으면 좋겠는데 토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격이라고 하는 글자는 내 팔자에서 가장 힘이 세고 기운이 센 강한 글자를 잡는 건데, 이 해의 기토라는 글자는 지난번에 우리가 공부했죠. 예, 포태법을 공부했죠. 12운성 포태법 이런 걸 배웠죠. 이 기토라고 하는 것은 해에서는 어떤 문제냐 하면 해에서 기토는 이게 묘지에 들어가죠. 야, 기토는 여기인데 해는 여기입니다. 그럼 뭐가 되냐면 태지, 절지 뭐 이렇게 들어가면 절태양할 때 들어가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월지에서 격국을 잡는 것은 가장 힘이 센 글자를 잡는 건데, 드러나 있기는 한데 드러나 있는 글자가 기토가 해에서는 태지다 절지다 절태에 들어가는 겁니다. 끊어지는 글자입니다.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힘이 없는 글자를 드러났다고 해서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이렇게 드러나 있지 않을 때, 드러나 있다 해도 힘이 없을 적에는 이 해 중에 제일 이게 해라는 글자를 갖고 월지를 잡는 게 아니라 해가 가지고 있는 글자 중에서 힘이 센 건데 그 중에서 임수가 해의 본기가 아닙니까? 우리 본기, 정기, 중기, 뭐 초기 이렇게 했죠? 네, 이렇게 해라는 글자는 임수가 정기입니다. 본체죠. 해의 본체. 그러니까 임수로서 우리가 격을 잡는다. 그러니까 임수로 격을 잡는다는 건 임수는 갑목에서 뭐죠? 인성입니다. 그러니까 인성을 우리가 격으로 잡으니까 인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인격을 이제 우리가 정했습니다. 그럼 지난번에 공부할 적에 격을 왜 잡느냐? 격을 잡는 이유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팔자의 용신 격국을 그렇게 따지고, 사실은 나중에 공부하게 되면 큰 별게 아닌데 여기에 몰입들 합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공부할 적에는 격국용신이 사실은 필요 없는데, 필요 없다는 건 몰라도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지금 이 단계, 처음 단계니까 반드시 격국용신이가 이런 걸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몰라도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럼 격을 잡는 이유가 왜? 격을 잡는 이유가, 첫째는 격을 잡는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람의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겁니다. 이 사람이 뭘 갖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 정체성을 가지고 알아보기 위해서 격을 잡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희신과 기신을 가리는 잣대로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희신과 기신이란 또 뭐냐? 지난번에 공부를 다 했죠. 자, 목, 화, 토, 금, 수입니다. 이렇게 갈른다고 했습니다. 인비대 식재관으로 가른다고 했습니다. 자, 인격이라고 하면 이쪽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인비 쪽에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평형을 맞춰야 되는데, 자, 인비가 이쪽에 있다면 이렇게 기울어졌다는 얘기죠. 우리 건강도 평형을 맞췄을 적에는 건강한 겁니다. 근데 어떤 장기 하나가 허약하다든지 어떤 장기 하나가 너무 실하면 그게 평형이 기울어지죠. 균형이 무너질 때 병도 생기는 겁니다. 이와 같이 만약에 이 팔자에서 인성이 만약에 격국이라면 이쪽에 무겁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식주관 쪽에 글자가 오게 되면 희신이 되고, 무거운데 더 무거운 글자가 오게 되면 이건 기신이 되죠. 그러니까 이 수나목에 인비 쪽의 글자가 만약에 올해가 이제 기해년입니다. 자, 기해년에 왔을 때 이 글자가 어디에 있는 글자냐, 인비 쪽의 글자냐, 식재관 쪽에 있는 글자냐. 이 토는 여기 재성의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공주님의 팔자에 봤을 때는 올해는 이쪽의 글자가 희신에 속합니다. 희신. 이렇게 희신에 속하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에 인비 쪽에 글자가 왔다면 그건 기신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희신과 기신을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팔자가 올해는 누구에게나 다 기해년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희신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기신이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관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인이 될 수도 있겠죠. 이와 같이 희기신을 가리는 잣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격국을 잡는 것이다. 이해하시겠죠? 네. 근데 사실은 이렇게 격을 잡아도 아까 제가 사실 쓸모 없다고 얘기한 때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해봅시다. 자, 올해 이제 기해년인데 이 사람이 갑대운에 왔다고 칩시다. 뭐 갑자도 좋고 뭐도 좋고 갑자대운이 왔다면 이 글자가 희신의 글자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희신의 글자가 왔는데 갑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묶여버리게 되겠죠. 좋은 글자가 왔는데 좋습니까? 좋은 글자가 좋은 역할을 하지 못하면 결국 좋지 않은 거죠. <laughs> 이래서 이 글자 하나만 가지고 볼 적에는 희신이 왔다 기신이 왔다고 할 수 있지만 팔자를 운영하는 차원에서 봤을 적에는 희신과 기신이 별로 큰 의미가 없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실전을 통해서 여러분 잠깐 해가면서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 공주님의 팔자에서 올해 만약에 기해년이 왔다면 기는 이쪽에 식재관 쪽에 글자니까 뭡니까? 희신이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만약에 이쪽에 글자가 왔다면 기신운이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희신과 기신을 가리는 잣대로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팔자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성인이 됐던지 간에 우리 공주님, 어린 공주님한테 내가 얘가 자라서 공부를 잘할까요? 못할까요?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글자가 뭡니까? 인성의 힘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글자니까 어떻겠습니까? 얘는 공부를 잘할 겁니다. 학문에 아주 뛰어난 소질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 학문이라고 하는 글자가 공부의 분야가 얼마나 넓습니까? 그 넓은 속에서도 어떤 분야에 좋겠다, 어떤 분야로서 얘가 잘할 것이라는 문제는 또 나중에 공부하면서 알게 됩니다. 아무튼 지금은 컨트롤로서 얘는 공부를 잘할 것이다. 이렇게 또 공부를 잘하는데도 우리가 연월일시로 잘라서 어느 때 공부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노년에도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초년에는 아주 공부를 못했어. 근데 노년에 공부를 잘해. 또 어떤 사람은 노년에 공부를 못했는데 초년에 공부, 이렇게 그 시기에 또 공부를 잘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한다도 어떤 분야에 공부를 잘할 것이냐는 문제까지도 여러분들이 다 예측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공부는 일단 공부란 컨트롤 봤을 때 얘가 공부를 잘할까요? 못할까요? 인격이니까 아, 공부를 잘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돈 문제 한번 볼까요? 우리 너는 나라 다 좋아하는 돈. 그럼 우리 공주님한테는 재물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재물을 얘기하게 되면 토의 글자죠. 예, 토의 글자인데 토의 글자가 힘이 있느냐 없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 제 글자입니다. 이게 제가 좀 투간됐습니다. 제가 투간되어 있는데 아까 해의 글자에서 봤을 적에는 이 토가 힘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로는 크게 기대할 수가 없겠죠. 이와 같이 재물운에 대한 것도 알 수 있다. 왜? 이 글자가 해에 만약에 재물이 힘을 가지고 있다면 재물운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기토는 재의 글자가 드러나 있지만 해월에 그렇게 힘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 12운성법에서 그 절지와 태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별로 힘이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이 드러나 있지만 별로 힘이 없다. 그러니까 재물로는 크게 기대할 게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자, 그럼 얘가 또 이제 공주님이니까 성장해서 자, 좋은 남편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는 문제도 예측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그 당시 이제 성장해서 결혼할 나이가 되면 그때 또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운이 있겠지만 지금 팔자만 가지고 봤을 적에 자, 이 여명에게 남자는 뭐죠? 관성이죠. 금의 글자입니다.
자, 금의 글자가 천간에 투간되어 있나요? 안 되어 있나요? 경금이 투간되어 있습니다. 경금이 뭐죠? 우리 짐승으로는요. 야, 이게 그 까마귀 글자죠. 그 까마귀는 우리가 색깔로 볼 때는 흰 색깔이죠. 네, 흰 색깔인데 뭘 깔고 앉았습니까? 말을 깔고 앉아있죠. 우리가 이런 걸 다 말을 무슨 말이라고요? 백마라고 그러죠. 여러분, 말 중에서도 말이 원래 기풍이 당당하죠. 흑마도 뭐 백마도 다 그 중에서도 백마가 제일 기풍이 당당한 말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니까 백마를 깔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시에. <laughs> 그러니까 얘는 보지 않아도 남편도 위풍당당한 그런 남편을 얻게 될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하나하나를 찝어보면 전체를 다 이 8글자가 흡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이렇게 실명을 갖고 왔겠는데요. 여러분들의 팔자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한 번씩 찍어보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자꾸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아주 향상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